눈 밑에 지방이 붉어져 나온 경우에는요, 붉어진 지방 밑으로 검은 라인이 아닌 골이 하나 더 생기죠. 그리고 붉어진 지방 위로도 이 애교 근육 밑으로 또 주름이 하나 더 있는 듯이 보입니다. 그래서 원인은 그 사이에 있는 붉어진 지방을 펴고요. 펴고 그리고 남는 지방은 제거를 하고요. 편 다음에 남는 지방은 제거를 하고, 그렇게 하고 나중에 이제 결과를 보고 약간 부족한 부분이 밑으로 남을 수가 있는데 그것은 필러로 살짝 터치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눈밑 지방 재배치를 이제 하는 경우에는 조건이 뭐냐면 피부에 늘어짐이 별로 없이 피부가 붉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피부에 늘어짐이 없는 경우에 피부로 들어가면 눈이 이렇게 외반으로 약간 바깥쪽으로 접혀지는 그런, 네? 눈이 이렇게 떠 보이는 이런 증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피부가 늘어지지 않는 경우에는 결막으로 들어가는 것이 안전하고요. 또 그것의 장점은 결막으로 들어가니까 흉터가 보이지 않죠. 오늘은 눈밑 지방 재배치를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